보습의 왕, 하라케케를 찾아 떠나자. 아이유의 하라케케 탐험기. 아이쿠! 아, 피부가 너무 삭막해. 촉촉한 내 피부 찾고 싶어. 어? 보습의 왕을 찾는 자, 가슴까지 촉촉해질 것이다. 보습의 왕? 좋아! 으쌰! 거기 딱 기다려! 고고고! 아! 아이쿠! 아, 보습의 왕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아파케케? 쓰려케케? 푸석푸석케케? 어? 어? 이게 뭐예요? 이건 하라케케에서 채취한 젤이야. 하라케케는 우리 마오리족에게 꼭 필요한 식물이지. 하루에 십 센티미터씩 자라고 최대 삼 미터까지 자란단다. 우리는 선조로부터 대대로 이 하라케케를 사용해 공예품도 만들고 달콤한 수액을 먹기도 해왔지. 특히 이 하라케케 젤은 상처나 화상은 물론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해주기 때문에 여자들에겐 없어선 안 되는 거라고. 호호호호호. 드디어 찾았다! 보습의 왕 하라케케! 바로 이거야! 메마른 피부, 이제 보습 종결자가 간다!
하라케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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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라케케.
하라케케, 하라케케.